여러분, 우리는 종종 황당한 말을 들을 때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힌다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동양의학에서는 기라는 게 참 중요하죠. 기가 막히면 죽든지 아니면 몸을 움직이지 못하든지 그렇게 됩니다. 그렇지만 영적으로는 기가 막힌 사람보다 위험한 사람이 있죠. 귀가 막힌 사람이 위험합니다. 여러분, 기가 막히는 것은 육체적인 문제고 귀가 막히는 것은 영적으로는 성경에서는 믿음이 자랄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귀가 막힌다. 우리는 보통 입이 열려 있죠. 그리고 귀는 보통 닫혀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말 그리고 누군가의 가르침을 잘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미 자기의 경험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색깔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음의 생각들이 이 귀를 막아버리게 됩니다. 오늘 말씀 앞에서 여러분들의 귀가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영적인 복이에요. 여러분, 이게 귀가 열린다는 것 굉장히 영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의 귀를 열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로 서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귀를 엽시다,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귀를 열고 듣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 이 팔레스틴 지역의 제일 북부에 있는 지역입니다. 여기서 이제 예루살렘은 남부에 있는데 예루살렘까지 이제 여행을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예루살렘까지 거리가 한 200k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꽤 긴 거리죠. 한 대전, 지금 부산에서 대전까지 거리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200km라는 거리를 이제 이동합니다. 이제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여행인 거죠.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거리 동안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에게 무엇을 하냐면 제자도에 대한 가르침, 교육을 시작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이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정말 이 제자들과 함께 200km의 여정을 따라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제자의 삶을 가르치셨듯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여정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화를 시켜나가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진짜 영광스러운 것은 뭐냐면 제자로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것을 듣는 것이 우리에게는 정말 영광스러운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는 우리의 인생의 여정에서는 반드시 알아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뭐냐면 삼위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야 됩니다. 그분이 누구신가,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는 그분을 위해서 어떻게 살 것인가, 이 삶과 인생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이 두 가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한번 살펴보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제자들은 삼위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배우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질문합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기에 대한 질문을 하고 다른 제자들은 뭐 세례 요한이요, 뭐 엘리야요, 선지자요 이렇게 대답하는데 베드로만 뭐라고 하냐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그리스도시요 이 말은 정확한 표현이지만 베드로의 생각은 이 그리스도라는, 베드로가 생각하는 그리스도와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죽음으로 인해서 사람을 구원하는 거였고요. 베드로는 뭐였냐면 왕권을 지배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아는 것 같지만 잘 모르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뭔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 때문에 뭔가 잘 아는 것 같지만 잘 몰라요. 베드로가 예수님 옆에서 3년 동안 붙어 있으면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아는 것 같지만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끝까지 이 200km의 여정을 따라서 마지막 가르침과 교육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다 알게 되었을까요? 아닙니다. 이들은 여전히 잘 모르고 예수님을 배신하고, 그리고 나중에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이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이해를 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신앙 가운데 계속해서 점검해야 돼요. 내가 정말 제대로 알고 있는가? 명확하게 알고 있는가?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는가? 여기에 대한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베드로의 생각을 바로잡아 줍니다. 자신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과 그리고 부활할 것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의 그 신적인 영역과 인자의 영역을 섞어서 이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아직까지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여정의 시작으로부터 해서 이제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분을 더 알아가는 것보다 큰 축복은 없습니다. 그분을 더 이해하고 그분의 메시지를 더 알아듣는 것보다 더 귀한 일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아는 것 같지만 모르는 자들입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예수님을 위한 삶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주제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진짜 너무 재밌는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종교학적으로 신을 믿는다는 것은 제자가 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신을 믿는다는 것은 어떤 내용이냐면, 신을 믿는다는 것은 give and take예요. 내가 주면, 내가 드리면 신이 주는 거예요. 아니면 어떤 종교적 행위입니다. 기도나 부적을 가지고 종교적 행위를 하면 신이 나를 보호해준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데 우리 기독교에서는 그런 종교적 행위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요구하고 요청하고 이야기하는 것이 뭐냐면, 너희들은 나의 제자가 되어라, 이것이었습니다. 기독교가 믿는 예수라는 신은 우리에게 제자가 되기를 요청합니다. 이 제자가 된다는 것은 give and take의 관계가 아니라 예수님 그분처럼 스승처럼 살라는 삶에 대한 요청을 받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은 어떻습니까? 제자로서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기독교의 귀찮은 부분이에요. 하지만 이게 기독교의 영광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냥 부적 하나, 딱 십자가 하나 목에 걸고 있으면 만사형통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십자가 아무리 목에 걸고 있다고 해서 그게 만사형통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십자가는 목에 거는 것이 아니라 지고 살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지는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는 윤리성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윤리성은 사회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윤리성은 어디서 나오냐면 기독론에서 나옵니다. 그리스도론. 왜냐하면 이 사회성에서 나온다는 것은 어떤 의미죠? 사람들과 더불어서 잘 살아야 된다라는 인식 속에서 나오는 게 윤리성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사회성으로부터 윤리가 출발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론에서 출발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사셨는가? 나의 스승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삶을 요구하시는가? 그래서 우리는 더불어 잘 사는 것보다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주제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것이죠. 그러면 이것은 사회적 법은 당연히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사회적 법에 대한 잘못과 문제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윤리성을 무엇으로 배우고 있습니까? 더불어 잘 살아가는 사회에서 배우고 있습니까? 아니면 성경을 연구하면서 기독론, 그리스도론을 통해서 윤리를 배울 수 있습니까? 여기에 대한 고민을 같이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의 초등학교 교사가 초등학생들에게 퀴어 문화 축제의 동영상을 보여줬습니다. 여러분, 퀴어 문화 축제 뭔지 아시죠? 혹시 해운대에서 하는 거 보시러 간 적 있으십니까? 우리 성시화에서는 거기에 대한 반대 운동을 앞에서 했습니다. 참사랑, True Love Festival을 했는데, 여러분 이 퀴어 문화 축제 한번 가보시면 이해가 됩니다. 즐기러 가지 마시고 그게 뭔지 한번 보시러 가는 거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징글징글합니다. 혐오하면 안 되지만 정말 마음이 불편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초등학교 교사 선생님이 아이들에게 이 퀴어 문화 축제 동영상을 보여주면서 아이들끼리 찬반 토론을 시킨 겁니다. 여러분, 저는 사람은 항상 견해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과연 이 선생님이 중립적이기 때문에 이 찬반 토론을 시켰을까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비관적입니다. 이 선생님은 분명히 찬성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학부모 연합단체들이 그 동성애를 조장하는 그 선생님에 대해서 피켓을 들고 시위를 했고, 이 선생님은 그 학부모들을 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법정 판결에서는 300만 원 벌금을 학부모들이 내야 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내용을 보면서 더불어 잘 사는 것에서부터 우리의 윤리성이 시작되어지면 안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태원 클럽, 여러분 괜찮습니까? 안 괜찮습니까? 여러분, 다 클럽이라는 내용을 붙여지만 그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성소수자들의 쾌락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만연해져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원어민 교사들이 학교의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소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회적 윤리성, 사회성에서 시작되는 것은 진리가 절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론, 기독론에서 시작하면 사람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죄에 대해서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과 갈등과 연구를 통해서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를 취해야 될지 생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종교적 행위를 하는 존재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삶을 살아내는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윤리성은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저는 대안학교를 꿈꾸고 있습니다. 왜 대안학교를 꿈꾸고 있을까요? 여러분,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나의 자녀들에게, 우리 교회 자녀들에게, 이 땅의 그리스도인 자녀들에게 꼭 가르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반드시 가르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기독론에서 시작하는 윤리성과 그리고 기독론에서 시작하는 사랑의 삶에 대해서 꼭 가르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진짜 이 세상의 흐름을 따라서 떠내려가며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지만 생각해보면 우리가 대항해야 되고 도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제자된 삶입니다. 예수님에게 우리의 모든 관심을 둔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답이 나옵니다. 고민에 대한 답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고민을 같이 할 수 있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너무 복잡하죠. 그냥 제가 종교 행위로 진짜 다 끝나. 주일 예배 딱 지키고 하나님은 그냥 교회에만 계시고 내 삶에는 안 따라오시고 그리고 난 마음대로 살다가 또 주일날 와가지고 이렇게 회개하고, 어떤 목사님은 이걸 목욕탕 신앙이라고 하더라고요. 세상에서 때 묻히고 교회 와가지고 때 베끼고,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그리스도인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피곤한 이유는 제자의 삶을 요구하고 요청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모이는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누구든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하지만 아무나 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34절 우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34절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아멘. 여러분, 제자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입니다. 누가 따를 수 있습니까? 우리가 같이 한번 집중해야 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누구든지입니다. 신분과 혈통과 삶의 경험과 가지고 있는 경제적인 여건과 이런 것을 다 초월해서 누구든지 그분을 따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죠. 왜냐하면 이 당시는 스승과 제자의 관계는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소크라테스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플라톤입니다. 천재 밑에 천재가 있죠. 플라톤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아리스토텔레스입니다. 천재 밑에 또 천재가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는 누구입니까? 베드로입니다.
어부 출신입니다. 아, 직업 비하가 될까봐. <laughs> 네. 어부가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천재는 아니라는 거죠. 똑똑한 사람은 아니라는 겁니다. 성격도 다혈질입니다. 성향이 좋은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베드로가 예수님의 제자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에게는 똑똑하지 않아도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흑인이나 백인이나 아니면 동양인이나 상관없이 누구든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건강의 차이와 상관없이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누구든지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나이와 경제적인 상황을 초월하는 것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자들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질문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똑똑한 학생과 똑똑하지 못한 학생이 있다면 누구를 제자로 삼고 싶습니까? 여러분, 이게 좋은 스승한테 배우는 재미가 진짜 크거든요. 그런데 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똑똑한 제자에게 가르치는 기쁨, 습득력이 빠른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기쁨과 즐거움은 너무 커요. 저는 제가 저에게 수학을 가르쳤던 선생님이 너무 답답했던 것 같아요. 됐다 됐다 그냥 넘어가라 그냥. 이해를 못하니까. 여러분, 스승으로서 이해 못하는 그 제자에게 가르치는 것과 이해를 정말 잘하는 똑똑한 사람에게 가르치는 것, 이거 차원이 다릅니다. 여러분, 저도 목회를 해보면 이 목회에 있어서 교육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저는 5년 동안 정말 즐거웠던 게 뭐냐면 우리 준영 형제와 같이 성경에 대해서 제가 가르칠 때 너무너무 재밌어요. 아, 다른 분들도 다 재밌습니다. 그리고 준영 형제님처럼 이렇게 어떤 집착과 약간 매니아 기질이 있는 이런 일본어로 오타쿠 기질이 약간 이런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교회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교회사 알아듣고요. 조직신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조직신학 알아듣고요. 그리고 실천신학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실천신학 알아듣고요. 이걸 하나하나 구분해가지고 하나하나 습득하는 게 4년 동안 엄청난 빠른 속도로 지식과 인격을 가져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습득력이 빠른 제자들에게 가르치는 게 이건 너무너무 즐거운 거예요. 여러분, 소크라테스가 플라톤에게 가르칠 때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플라톤이 아리스토텔레스에게 가르치는 것이 얼마나 즐거웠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3년 동안 줄기차게 가르치는데 이 베드로는 또 오해하고요. 이들은 또 배신하고 이들은 또 갈릴리에 물고기 잡으러 갔다는 거예요. 가르치는데 습득력이 좋지 않은 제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그런 것과 상관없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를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누구든지 모여있는 교회입니다. 성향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가지고 있는 신앙의 색깔이 다르고 모든 영역이 다른 사람들이 서로 모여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전혀 상관없이 누구든지 이곳에 모인 너희 모두는 나를 따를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누구든지 따를 수 있지만 아무나 따를 순 없다는 거죠. 누가 따를 수 있습니까? 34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가 그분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너무 추상적이죠. 그렇다면 나를 부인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나의 십자가는 어떤 의미일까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 개인적인 부분에 있어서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저에게 저에 대한 부인은 정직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에게 저에 대한 십자가는, 제가 져야 되는 십자가는 책임입니다. 저에게는 이 두 가지 요소가 저를 부인하는 거고 그리고 십자가를 지는 것이라고 저는 묵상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돈에 대해서 정직한 것이 이종화 자신을 부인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운영위원회들은 다 아시겠지만 저는 교회의 재정에 10원도 100원도 허투루 쓰는 것이 하나도 없고 꼭 운영위원회와 같이 의논하고 협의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 인생의 평생의 고백은 무엇이냐, 목적은 무엇이냐면 하나님 앞에서 돈에 대해서 깔끔하고 돈에 대해서 정직한 것이 제 인생의 비전과 꿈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책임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목사로서, 남편으로서, 부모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를 악물고 도망가지 않고 책임을 다하는 것이 저의 인생의 십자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정직할 수 있는 용기를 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책임질 수 있는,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사랑을 하나님 앞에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에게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인해야 되는 자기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들이 져야 되는 십자가는 어떤 십자가입니까? 여러분, 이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이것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깨닫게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진짜 누구든지 부인해야 하는 자기의 모습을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누구든지 자기가 져야 하는 십자가가 무엇인지 깨달아야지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가능하지만 아무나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누구에게 이야기하십니까? 34절 다시 한 번 더 보십시오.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자들도 누구든지예요. 그리고 무리들도 누구든지예요. 그런데 제자들도 아무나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무리들도 아무나 예수님의 진짜 제자가 될 수 없는 거예요. 제자든 무리든 상관없이 그분의 제자가 되려면 내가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 자신을 부인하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내가 십자가를 져야 되는지에 있어서 고민하고 깨닫고 생각하고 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세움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께서 이 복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구체적으로 어디에 적용하고 싶습니까? 성령님께서 가르쳐 주신 적용점은 무엇입니까? 저는 정직과 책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이 적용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이 질문에 우리가 같이 답했으면 좋겠습니다. 세움교회는 교회를 출석하는 사람들의 모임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임인가? 너는 나를 따르라. 아니면 세움교회는 영적 소비자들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부르신 사명자들인가? 세움교회 성도들은 종교 활동을 하는 자들인가? 아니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사람들인가? 세움교회 식구들은 예수를 이용하는 자들인가? 아니면 예수님을 사랑하고 닮아가려는 자들인가? 여러분, 여기에 대한 답에 있어서 모든 부분에 있어서 후자적 답을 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를, 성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정말 긴 시간을 이 땅이 지내왔고 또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든지 맞습니다. 표시도 안 나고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그런 누구든지인 우리를 제자로 살아라고 부르셨습니다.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아무나 될 수 없는 그 제자의 삶을 우리가 추구하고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에 축복된 말씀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